사랑하는 베를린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다 같이 십일월 십팔일 아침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 지금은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이 장 부르시겠습니다. 거룩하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이여, 나의 맘의 죄악을 불태워 주옵시고 쓰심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위해 사랑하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이여, 십자가로 우리를 화목케 하셨으니 마음과 뜻 모아 정성을 다하여서 봉사하게 하소서. 하나님 영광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응답의 주님이여, 나의 생각 나의 뜻 버리게 하옵시고 주께서 원하는 바른 뜻 깨달아서 응답받게 하소서. 하나님 이름 위해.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성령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들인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아멘. 오늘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 말씀을, 어, 고린도전서 말씀을 읽으며 저는 스스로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오늘 아침에 눈 뜨, 눈을 뜨자마자 무엇을 했는가? 어, 내 손에는 무엇이 들려 있었는가? 또 나는 하루 중 시간이 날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며 무엇을 보며 무엇을 읽는가? 또 잠자리에 들기 전에 나는 무엇을 하는가? 자, 오늘 어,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서 중요한 한, 하나의 단어를 뽑으라면 아마 몸일 것입니다. 아까 제가 어, 말씀드린 질문한 그런 질문들도 결국에는 우리의 몸이 어, 행동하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오 장부터 바울은 몸으로 짓는 죄에 대해서 엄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오 장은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이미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이 음행하는 자의 음행, 어, 음행의 죄를 지은 것에 대한 어, 질책으로 시작을 합니다. 성경은 어, 신도라 하는 어떤 사람이 음행하는 사람이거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이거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거나 사람을 중상하는 사람이거나 술 취하는 사람이거나 약탈하는 사람이면 그런 사람과는 함께 먹지도 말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버린 것도 아닌데 왜 이 형제를 참아주거나 기다려주면 안 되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죄를 위해서도 대속하셨는데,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왜 이 형제를 용서하라고 하지 않는 걸까요? 또 이 형제가 회개하면 되지 않나요? 자, 그것에 대해서 어, 성경 고린도전서 육 장 말씀은 왜 하나님을 이미 믿고 교회의 어, 일원이 된 사람이 자신의 몸으로 짓는 죄가 그렇게 어, 큰 죄가 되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떼어다가 창녀의 지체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창녀와 합하는 사람은 그와 한 몸이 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두 사람이 한 몸이 될 것이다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울이 이토록 어, 그리스도인의 잘못된 몸 사용을 강하게 비판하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몸은 더 이상 자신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독교가 믿음의 종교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포스트 모더니즘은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을 받은 현대 복음주의는 그 진리를 이상하게 바꾸어 버렸습니다. 예수님만 잘 믿으면 나머지는 모두 부차적인 것이라고 하는 그런 반쪽짜리 복음을 직간접적으로 성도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그런 탓에 오늘날 교회 안에는 어, 바깥 세상과 구분하기 힘들 뿐만 아니라 어, 가끔씩은 더 심각한, 정말 바깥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탐욕과 음행과 다툼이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런고 하면 자기는 예수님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나를 다 용서해 주셨는데 왜, 어, 당신들이 정죄하느냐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 이름으로 회개하면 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를 통해 이렇게, 어, 단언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고 해서 마음 놓고 죄를 짓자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무에게나 자기를 종으로 내맡겨서 복종하게 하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복종하는 그 사람의 종이 되는 것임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죄의 종이 되어 죽음에 이르거나 아니면 순종의 종이 되어 의에 이르거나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오늘 함께 읽은 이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조금 다른 표현으로 같은 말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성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자, 이 질문은 이렇게 바꿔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죄를 짓고 있는, 어, 성도여, 지금 당신이 짓고 있는 죄가 정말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육 장 말씀에 등장하는 좀 더 구체적인 죄목들을 한번 질문에, 어, 대입해 볼까요? 자, 성도여, 성령님께서 지금 당신이 짓고 있는 음행, 우상숭배, 간음, 동성애, 도둑질, 탐욕, 술 취함, 중상모략, 약탈의 죄를 기뻐하실까요? 자, 우리 중 누구도 이것에 대해서 어, 네, 아니면 어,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심지어, 어, 유아부 아이들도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바른 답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아무 죄책감 없이, 어, 습관적으로 교회에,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자신의 몸을, 어, 죄에 내어주고 있는 것은, 어, 그런 사람은 정말 자신이 그리스도인이 맞는지, 자신에게 정말로 믿음이 있는지, 그래서 자신 안에 정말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지, 어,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내가 내 몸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점검하고 항상, 어, 살피는 일이 얼마나 우리 신앙생활에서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어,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성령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모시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말씀을 이미 교회에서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안에 성령님께서 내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 저는 유학 중에 운전 아르바이트를 몇 번 한 적이 있는데요. 어, 다양한 손님들을, 어, 태웠습니다. 한 번은 이 기숙학교에 가는 어린 아이들을 이제 공항에서 픽업해서 그 학교에 보내주는 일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또 다른, 어, 일에서는, 어, 대기업의 그런 해외 지사에 있는 그 지사장 일행을, 어, 태운 적이 있습니다. 어, 과연 제가, 어, 누구를 승객으로, 누구를 손님으로 태울 때, 누구를 에스코트할 때 더 긴장했을까요? 물론, 어, 안전에 있어서는, 어, 누가 타든 긴장을 했습니다. 혹여 사고가 나지 않을까, 혹여, 어, 길을 잃거나 목적지에 약속한 시간에, 어, 도착하지 않지는 않을까, 그런 긴장은 제가 계속 했지만 저의 말이라든지 아니면 입은 옷이라든지 저의 행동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당연히, 어, 대기업에 있는 해외 지사 그런 일행을 태웠을 때 더 많이 긴장하고 조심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하물며 이렇게 내가 운전하는 이 차에 누가 타 있느냐가 나의 행동과 태도를 바꾸게 하는데, 하물며 우리 몸 안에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최후 심판의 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결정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계시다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몸을 함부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자, 하지만 성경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어쨌든 제가 운전 아르바이트에서 어, 제 차에 태운 사람들은 저의 손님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차의 주인도 아니었습니다. 자, 하지만 제 몸에 오시는 이 성령님은 저를, 저의 몸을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영이라고 어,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내 몸이 내 것이 아닌 것을 믿고 인정하며 또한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그럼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자, 미국의 철학자이며 신학자인 제임스 스미스의 책 하나님 나라를 상상하라는 그 기독교 예배와 기독교 교육에 대한 갱신을 촉구하며 그 책의 서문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교회와 기독교 대학의 갱신, 즉 기독교 예배와 기독교 교육의 갱신은 인간을 예전적 동물, 즉 예배하지 않을 수 없으며 근본적으로 예배의 실천에 의해 형성된 피조물로 이해하는 데 달려있다. 이런 예전이 이처럼 형성적인 이유는 바로 기독교적이든 세속적이든 이런 예전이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는가를 빚어내기 때문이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곧 우리다. 여기서 마지막 문장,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곧 우리다에 주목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를 한 번쯤은 사랑해 보았습니다. 사람이 아니더라도 어떤 대상이나 어떤 물건을 사랑해 보기도 했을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우리가 그 대상에게 모든 신경을 쏟게 합니다. 함께 있을 때든 떨어져 있을 때든 사랑하는 대상은 우리의 모든 것이 그것으로 향하게 만듭니다. 그것이 과도, 과도해질 때는 중독이나 스토킹과 같은 질병과 범죄가 될 정도로 이 사랑이라는 것은 그 대상을 중심으로 내 몸과 마음이 움직여지게 합니다.
제임스 스미스는 자신이 가르치는 어, 휘튼 대학에서 학생들에게 강의하는 중에 이런 질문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정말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다면 이것을 질문하면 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오늘 설교 처음에 했던 질문, 나는 눈을 뜨자마자 무엇을 했으며 낮 시간에 틈틈이 무엇을 하며 또 잠자기 전에 무엇을 하는가? 이 질문은 결국 나는 나의 몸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사랑하며 하루를 보내고 있는가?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또다시 이렇게 바뀌어야 하겠죠. 나는 하나님을 위해 나의 몸을 쓰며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는가? 올림픽 육상 금메달리스트였지만 어, 중국의 선교사로 가서 살다가 이 차 세계대전의 발발로 인해 어, 수용소에서 삶을 마쳤던 에릭 리델 선교사님은 하나님과의 동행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으면 다른 것이 인도하게 되어 있다. 마음속에 뭔가 할 일이 느껴지거든 그것이 예수님의 성품과 가르침에 일치하는지 멈추어 생각해보라. 일치한다면 그 감화에 순종하여 그대로 행하라. 일단 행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신 일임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는 매 주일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 주일 예배 때는 우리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시키지만 그 나머지 시간, 예배가 끝난 후에는 어떻게 보내는지 모르고 지나갈 때가 참 많습니다. 에릭 리델 선교사님이 쓰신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으면 다른 것이 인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원하지 않으면 금방 그 자리에, 내가 뭔가를 사랑하는 그 자리에 다른 것이 들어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제 제가 내가 운전하려는 차에 타신 손님에서 그 차의 주인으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어, 저를 보조석에 앉히시고 이제 자신이 직접 어, 운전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어, 내 몸이라는, 내 삶이라는 이 자동차를 하나님이 직접 운전하고 싶어 하시는 것이죠. 자, 순종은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 바로 그 핸들을 맡겨드리는 것이 아닐까요?
그렇게 맡겨드리고 나면 하나님은 내 인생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큰 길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나의 몸의 사용까지도 인도하실 것이고, 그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같은 풍경을 바라보며 더 이상 어, 이렇게 뒤에 계신 귀빈한테 묻듯이 어디로 갈까요? 이렇게 묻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하나님이 주인이신 차의 그런 내비게이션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성품을 따라 하나님이 가게 하시는 곳으로 하루하루 나의 몸을 이끌어 가면 됩니다. 제임스 스미스의 책에서 한 부분을 더 읽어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따라서 기독교 예배의 마지막은 보냄이다. 자, 여기서 이 제임스 스미스는 이렇게, 어, 약간 Wortspiel, 어, 말장난을 하고 있는데요. 영어의 마지막 엔딩을, 어, 영어의 보냄, sending으로 바꾸어서 어, 따라서 기독교의 마지막 엔딩은 보냄, sending이다. 말씀과 성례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난 후 우리는 성령으로 변화되고 새로워지고 힘을 얻어 인류의 원래 소명, 즉 하나님의 피조물 안에 잠재된 모든 가능성을 길러냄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자가 되어 이제는 깨어지고 타락한 세상을 새롭게 하고 회복시키라는 사명을 다시 한번 수행할 수 있게 된다. 우리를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이끌어들인 다음 기독교 예배의 마지막은 기독교적 행동, 즉 바르게 질서 잡힌 문화적 노동, 하나님의 세상을 만들고 다시 만드는 피조물로서의 책무를 위해 우리를 보내는 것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 사랑하는 베를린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자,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의 생명과 몸을 어, 다른 데가 아닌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일에 드림으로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 나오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며 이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지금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오늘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주님이 주신 몸을 이끌고 살아갑니다. 오늘 말씀에서 명확하게 저희에게 가르쳐 주신 것처럼 저희 몸 안에 성령님을 모시고 살고 있음을 언제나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몸을 그런 의미에서 잘 관리하고 돌볼 뿐만 아니라 항상 선행을 베풀고 착하게 살아가며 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매일의 삶으로 또 몸으로 어, 행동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로 이 하루를 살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오늘도 우리 삶의 어, 핸들을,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죄로 빠지거나 어, 다른 잘못된 길로 들어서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은 찬송가 사백이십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라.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이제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